자, <clears throat> 나만의 태그 만들기. HTML에서 안 되는 게 뭐냐면은 태그를 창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메뉴라는 태그를 만들고 싶다. 이런 거 안 돼요, HTML은. 근데 Vue를 이용해서 이런 태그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거를 뭐 정확히 말하면 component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자, my tag라고 해놨죠? my tag라는 element가 있을 리가 없잖아요. 근데 my tag를 하면은 제가 여기 안에다 글을 쓴 것도 아닌데 내가 만든 태그입니다 라고 나와요. 자, 바로 요게 태그를 등록하는 행위예요. Vue component 한 다음에 앞에다가 요거는 이제 태그 이름을 쓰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 태그의 속성을 적으면 되는 건데, 요 template이 뭐냐면은 요 내용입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이렇게 쓰면은 결국에 얘가 뭘로 치환된다? 이렇게 치환이 된다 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Vue에다가 component를 등록했기 때문에 요 안에서 my tag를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my tag를 여러분 뭐 이렇게 써도 되고요. 이렇게 써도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써도 돼요. 그리고 이거를 몇백 개 쓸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자, 뭐가 나은지 아시겠나요? 여러분이 이렇게 쓰는 거랑 이렇게 쓰는 거랑 차이가 느껴지시나요? 이렇게. 자, 이렇게 썼을 때 단점은 뭐예요? 내용을 하나 바꾸려고 하면은 다 바꿔야 되죠. 근데 내가 이걸 많이 쓰는 패턴이다 그러면은 한번 이렇게 다 잘 정의해 놓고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. 근데 누가 바꿔달라고 해요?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? 여기서 내용만 바꾸면 돼요. 이거를 예를 들어서 물음표로 고쳐달라. 물음표로 써볼게요. 그러면은 한 번에 적용이 됐죠. 자, custom 태그 만들기, component 만들기였습니다.